섬진강 상류인 옥정호수로 흐르는 옥녀동천의 모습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수량이 풍부합니다. 우리 토지는 이 천에서 약 이백 미터 인근에 위치합니다. 안녕하세요. 전북 지역 부동산 전문 방송 풍남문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부동산 매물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토지 옆에 도로입니다. 큰 차량도 넉넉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토지의 전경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평평한 평지인데요. 지상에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으며 일부는 묵전 상태입니다. 특히 토지 서측으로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봉산과 국사봉에서 흐르는 차고 맑은 물이 사철 흐르고 있으며 섬진강 상류로 합류됩니다. 계곡 옆에 딱 붙어있는 우리 땅은 잡초가 무성한 묵전 상태이며 일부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캠핑장으로 만들어도 좋고 농촌 체류형 쉼터를 놓고 전원생활의 놀이터로 꾸며도 좋습니다. 토지의 개략적인 경계입니다. 토지에는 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묵전 상태입니다. 토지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길게 접해 있으며 서측으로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건번호 사백오십이 번 계곡낀 청정지역 나홀로 전원생활하기 좋은 토지를 추천합니다. 소재지는 전북 임실군 신덕면 삼길리 옥정호수 인근에 있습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천삼백팔십팔 제곱미터 천이십삼 평입니다. 대표 지목은 답이며 현장은 나무와 묵전 상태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입니다. 허용 건축물은 농가주택, 농업용 창고, 농촌 체류형쉼터 등입니다. 도로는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전기가 지나갑니다. 지형은 도로보다 낮은 평지입니다. 주변 현황은 농경지와 임야가 있습니다. 물건의 특징입니다. 배산임수 형국이며 토지를 길게 계곡이 휘돕니다. 인근에 옥정호수와 옥녀동천이 있습니다. 전주 근교에 있으며 캠핑장이나 쉼터 놓고 전원생활하기 딱 좋습니다. 매매 가격은 구천만 원입니다. 평당 구만 원으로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물건에 대하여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